시민의 시민에 의한 시민을 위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말이죠. 바로 링컨 대통령의 연설문 내용인데요. 이렇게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더불어 사는 사회의 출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포항 시민들이 직접 포항시의 공약을 점검하는 아주 특별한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포항시는 2018 공약이행 시민평가단을 운영, 민선 7기 공약이행계획 수립과 평가를 마쳤는데요. 그 열띤 토론의 현장 지금 공개합니다. 포항시청 회의실 40명의 시민평가단이 모여 포항시에서 수립한 민선 7기 4대 분야 94건의 공약사업 실천계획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점검했는데요. 총 3번의 회의 중 오늘이 마지막 회의입니다. 자, 공약이행 시민평가단이 구성이 됐는데요. 이 시민평가단은 어떻게 운영하게 된 건가요?
이번 공약이행 시민평가단은 이제 공약의 주인이 시민인 만큼 공약 실천 계획 수립 과정에 시민들이 의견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게 하는 제도이고, 이번에 포항시에서 최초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띤 토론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거친 이 토론 결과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총 3차에 걸쳐서 이제 개최된 이제 회의가 이제 결과는 이제 시 홈페이지에서 1월 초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이번 공약이행 시민평가에 참여하지 못한 시민들이 이제 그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항시가 처음으로 운영하는 공약이행 시민평가단은 19세 이상의 포항시 거주자를 대상으로 1차는 무작위 ARS 전화를 통해 2차는 전문위원회 전화 면접을 거쳐 최종 40명이 선정됐습니다. 야, 시민평가단으로 장량동에서 오셨네요.
네.
네, 이번 이 시민평가단 참여를 어떻게 결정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전화가 왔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시민평가단이 있는데 한번 참석해보면 어떻겠냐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포항시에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몰랐거든요. 그런데 시민평가단으로 한번 참석해서 시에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고도 싶고 그래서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시민평가단으로 어떠한 것들을 좀 기대할 수 있을까요?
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저희들은 그냥 시민들은 잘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걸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가면서 더 시에 더 관심을 가지고 한번 더 좋은 쪽으로 한번 기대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다양한 연령대가 참여한 시민평가단. 마지막 3차 회의에서는 각 분임별 토의 결과를 발표하고 조정 요청 심의 공약에 대한 시민평가단의 의견을 전체 투표로 결정했습니다. 네, 정말 열띤 토론 중인데요. 유독 젊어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정책에 관심이 있으신 건가요?
아, 네.
네.
이제 학창 시절에 사회적 이슈가 많다 보니까 이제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참여해 보시니까 눈길 가는 정책 있던가요?
네, 저희 분임에서 맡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라는 사업에서 이제 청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길이 많이 가고 제 의견을 좀 더 많이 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면 나이 차가 좀 나서 의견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던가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랑 많이 다른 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많이 배우겠다는 생각으로 많이 절충하고 생각을 바꾸고 있습니다.
전문가 중심의 정책 의사결정 구조에서 벗어나 시민이 직접 공약에 대해 평가해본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시민평가단이 제안한 개선 방안은 실무부서의 검토 과정을 거쳐 공약 사업에 반영됩니다. 많은 분들 가운데서 유독 노트북으로 열심히 뭔가 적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역할 맡으신 거예요?
네. 저는 시민평가단원의 분임자로서 시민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정리해서 정리하는 역할인데 시청 홈페이지에 올라갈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와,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으셨는데요. 이렇게 총 3회에 걸쳐서 토론을 했는데 시민평가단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시민들이 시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셔서 저도 놀랐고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의견들이 모아져서 시에 반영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포항시는 시민이 원하는 시정을 만들기 위해 시민들과의 소통 행정을 계속 펼쳐나갈 계획인데요. 앞으로 시민평가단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보통 정치 공약이나 행정 정책들에 대해서는 금방 무관심해지기 쉬운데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시민평가단과 함께 보니까요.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직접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정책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포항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습니다.